Sitting by the deep blue ocean, thinking that I couldn't be anywhere better. And I don't know whether it's right or wrong, and I can't. It's impossible for me to go on without you. I feel numb.
안 올라오면 술 먹고 술만 먹으면 되지 뭐. 이쪽에서 다 먹고 있는데.
많이 넣어서 먹어야지.
계속 들어오고 나가고.
겨자.
마지막 무슨 얼마나 끓여 그래? 괜찮아요.
오.
그래서 지금 말 안 하잖아.
김 아예 안 넣었어.
지금 말 안 해. 하지 못하고 아버지 아니 우리 나가는 뭐 왔지 그래. 그리고 이제 먹을 때 뭐 생각하는지 모르겠어.
응?
시집가고 뭐.
맛있다. 감자전도 맛있어.
알지 그거는. 그 다음에 그 대구 와갖고 영장 3년 받아서 가고 그때.
경민이가 좋아할 맛.
니가 누구 저기 우리 2년 선배 시청 정남에서
빠따로? 충전기 똑같은 거 아니야?
사 먹고 싶어 사 먹고. 아, 찬수. 찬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열 시원하다. 내가 봤을 때 해장이 제일 좋은 건 쌀국수랑 온육수. 온육수를 하나 쟁여놔야겠어.
철수도 개박 개박하고 그랬어. 나도 잘 알지.
사진 건져서 기분 다 풀림. 김치도 맛있다.
그러니까.
맛있는데 나 왜 이렇게 몸이 떨리지? 나 혹시 입술 파래?
문 안 아유. 그래도 우리가 먹으니까 이제 안 그런 게.
나 3살이야? 절 냄새 나요. 짠! 먹으면 맛있대. 응! 별로 안 비려. 두려우면 그냥 이 밥만 먹어. 이 김 싸서. 근데 막 이러면서 먹을 정도는 아니잖아. 꼬막 자체가 되게 비린데 비린 맛은 없어. 티꼬막이 비린가? 휴지 있는 사람. 우리도 쓰자. 그 펜 있어? 이렇게 방명록이 있어요. 흰색을 주면 어떡해. 여기다. 이거다. 이거 새 거다. 이 스티커도 엄청 많다. 27일? 완전 최근이잖아. 헉? 오래 만나도 부질없구나라는 걸 느꼈다. 여자친구랑 여기 오기로 했는데 헤어진 것 같아. 그래서 힘들어서 생각 정리하려고 온 거야. 이 사람 다음 우리야. 그림 그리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뭐 나 조수야? <laughs> 와, 글씨 봐. 그러고 내일 보자. 아? <laughs> 어때? 어? 보지 마! 보지 말라고. 눈물 나네. 아, 그리고 진짜 안 돼! Talking to the moon. 근데 저 LP 바는 이거 LP 설마 LP도 되나? 다 또 떠져 있는 거 아니야? 오오오오! <laughs> 몰랐어. 그러면 내가 이 와중에 아는 사람 한번 해볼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감사합니다. 사이다 큰 건데? 사례주의. 두부도 맛있을 것 같아. 때문에 사람 여기 복잡한 건가? 와우.
줄이 오른쪽. 그럼 이거 가지고 이거. 여기 우리 아가씨도 메뉴판 필요하시면 메뉴판 가지고.
자꾸 웃어?
너 보니까 좋아서.
제주도 같아. 오. 나 이 노래 좋아해. 지워가지고. 와우. 숙취는 없지? 나도 멀쩡해. 이제 먹을 때도 머리 아파. 그래서 빨리 못 먹겠어. 갈 때는 휴게소 거의 가지 말자.
Really wanna tell you what you mean.
To me, but I'm afraid our story would end. Weighing all your dreams against reality, where you're falling in love with a friend. If I just came out and told you you're my everything, they would never be the same. Or maybe with the love we found, we go down in history. Or maybe we just go down in flames. Falling in love isn't all that fun if you're not falling together. Do you think of me when the sun goes down? Do you lie awake when I'm not around? Thinking about you is about all I do, and I just wish I could measure how close you are to crossing that line. If you're wondering, I'm at 99%. The only little thing.